캠핑 보관함 박스 추천 3가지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라이피스트의 트래블 카고박스 대형 55리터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캠핑 보관함으로 사용하기에 딱 좋아요. 튼튼한 소재로 만들어져서 안정감 있게 사용할 수 있고 색상도 다양해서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립니다. 또한 가격 대비로 보면 정말 가성비 갑이에요. 캠핑용품이나 캠핑의자, 캠핑 가방 등을 수납하기에도 충분한 공간을 제공해줘요. 국내산 제품으로 퀄리티와 내구성도 믿을 만하죠. 이번 여름 캠핑을 준비하시는 분들께 정말 추천드리는 제품이에요. 꼭 한번 체크해보세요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야외 캠핑 보관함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휴대용 피크닉 접이식 상자로 대용량으로 집이나 자동차 정리에 아주 유용해요. 이 보관함은 품질이 매우 견고하고 많은 물건을 수납할 수 있어요. 그리고 디자인과 품질이 마음에 들어서 여러 개를 추가로 구매하게 되었답니다. 이 보관함은 캠핑이나 가정에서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어요. 또한 환경 친화적인 재료로 만들어져서 안전하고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답니다. 이렇게 다양한 장점을 가진 야외 캠핑 보관함 한번 사용해보시면 정말 만족하실 거예요. 이 캠핑 보관함은 정말 대단해요. 용량이 크고 저장하기도 쉬워요. 품질도 정말 좋고 견고하답니다. 조립도 쉽고 각 부품이 단단하고 덮개도 강해요. 캠핑이나 피크닉에 딱 좋은 상자예요. 덮개는 도마로도 사용할 수 있어요. 캠핑용품을 보관하거나 야외에서 테이블로 사용해도 좋아요. 색상도 예쁘고 포장도 튼튼해요. 이 보관함은 정말 실용적이고 편리해요. 캠핑을 좋아하는 분들께 정말 추천해요.